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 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2003년 5월 1일 미국 서부 샌디에이고 근처 바다에 미국 항공모함 아브라함 링컨호가 떠 있습니다. 얼마 후 미 해군 제트기 한 대가 본토에서 날아와서 항공모함 위에 착륙했습니다. 전투복을 입은 조종사와 또 한 사람이 내렸는데 그는 바로 미국 대통령 조지 W 부시였습니다. 그는 제트기를 타고 항공모함에 내린 최초의 미국 대통령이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제2차 걸프 전쟁이라 불리던 이라크 전쟁 기간 중에 페르시아만에 있다가 이제 캘리포니아 해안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시 대통령은 이 배 위에서 전쟁의 승리를 선언하였습니다. 약 40일의 폭격과 전투 끝에 최소한의 미국과 영국 병력이 사망하고 이라크군을 완전히 제압하였습니다. 독재자의 시대는 끝나고 중동의 평화가 도래하였습니다. 연설하는 대통령 뒤에 현수막에는 영어로 Mission Accomplished, 임무 완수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 전쟁이 끝났을까요? 그 항공모함은 임무를 완수하였을까요? 그 후 실제로 전쟁이 끝나고 미군이 완전히 철수하기까지 약 9년의 시간이 필요하였습니다. 수년 동안 사망한 미군은 4,337명이었고 수많은 민간인도 희생되었습니다. 미군 철수 후에도 이라크의 재건과 민주화는 요원하고 미국은 전쟁 비용을 대지 못하여 경제 불황이 도래했으며 결국 부시 대통령은 인기를 잃고 쓸쓸히 물러나게 됐습니다. 사명이 완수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Mission accomplished, 이런 것은 이 지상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대기에 나타난 유다의 왕들 중 아사왕에 관한 이야기를 읽고 있습니다. 그는 41년 동안 유다를 통치하면서 큰 전쟁에서 승리하고 예언자의 조언에 따라 개혁운동을 일으켰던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의 통치하에서 유다는 평화와 번영을 구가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신앙심 깊은 아사왕이 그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것입니다. 경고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박해하고 옥에 가두기까지 하였습니다. 그의 나이가 많아졌을 때 그의 죽음을 5년 앞두고 일어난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신앙이 깊던 개혁의 지도자가 모년에 하나님을 거역하다니요. 역대하 14장과 15장이 아사왕의 위대함을 기록하다가 16장에서 갑자기 그의 돌변한 모습을 묘사합니다. 역대기를 읽는 모든 사람들은 16장을 펼치면서 안타까움에 탄성을 낼 것입니다. 아사왕의 생애가 15장에서 끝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사도 바울 선생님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우리 인생에 임무 완수라는 것은 없습니다. 생애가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악과 싸워야 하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과 대항해야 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살기 힘들다고 하는데, 교회 안에 세속화의 물결이 흘러들어와 넘실거리는데, 그리고 내 안에 죄악이 살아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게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호기를 부릴 수 있단 말입니까? 사도 바울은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라. 이 대단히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가리켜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성숙한 사람, 성인이 다 된 사람, 이런 뜻이죠. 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직 온전히 이룬 것이 아니다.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나아간다. 이게 성숙한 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정말 성숙한 사람은 자기가 성숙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너무 일찍 샴페인을 터뜨렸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집요하고 강고한 악의 세력과 맞서 조그마한 승리를 얻었다고 해서 그 승리를 칭송하고 업적을 과시하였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전투하는 교회임을 기억하고 우리를 삼키려고 울부짖는 사자와 같은 악의 세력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나의 모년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하도록 하옵소서.